이천 년 해체된 쌍방울 레이더스를 대신해 에스케이 와이번스가 인천에 새롭게 등장합니다. 처음엔 약체였지만 이천삼 년 첫 한국 시리즈 진출로 가능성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천칠 년 드디어 첫 우승. 이천팔 년, 이천십 년까지 통합 우승을 기록하며 에스케이는 명실상부한 왕조가 됩니다. 하지만 이후 팀은 점차 하락세. 이천십팔 년 마지막 통합 우승을 끝으로 왕조의 시대는 막을 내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세계그룹이 팀을 인수하면서 이름은 에스에스지 랜더스로 바뀌고 정용진 구단주의 지휘 아래 돔구장 추진, 스타벅스 이마트 도입 등 프로야구의 문화혁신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정규 시즌 일 위부터 한국시리즈 우승까지 KBO 최초 와이어 투 와이어 통합 우승을 달성. 랜더스 필드는 이제 단순한 야구장이 아니라 가장 뜨거운 문화 공간이 되었고 에스에스지는 다시 왕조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 과거와 미래를 모두 품은 진짜 프로야구.